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청년 고용률이 17개월째 연속 하락세입니다. 하지만 대기업부터 협력사까지 채용 확대를 선언했는데도 우리 청년들은 취업이 안 된다고 난립니다. 이런 딜레마적인 현상이 계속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갖춰야 됩니다. 학벌이나 스펙이 점점 상향 평준화되고 기업이 요구하는 방향성이 여러분들이 갖춘 현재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양가적인 사회적 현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스펙이나 학벌 상관없이 취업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4가지 자격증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에 아마도 여러분들은 막막한 마음만 들었던 현재와 막막했던 현재는 없어지고 아, 이 자격증을 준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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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첫 번째 추천 자격증은 소방설비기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던 이 소방설비기사는 건설사, 소방업체, 공공기관 등에서 법적으로 꼭 필요한 자격증이기 때문에 수요가 아주 꾸준합니다. 필기 합격률이 낮지 않아요. 50% 정도가 되고 실기 역시 누구나 도전 가능한 범위예요. 소방안전관리자 1급 등 추가로 이어지는 자격 취득 기회도 열려있기 때문에 한 번 따면 지속 가능한 분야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건축, 시설관리, 공공기관 등의 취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가장 먼저 리스트에 올려야 할 자격증입니다. 두 번째는 산림기사입니다. 기후변화, 산림의 병해충 확산, 도시녹화 등 산림 관련 수요가 늘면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 마찬가지로 필기 합격률이 50% 정도 되고요. 실기는 조금 더 높은 60%로 비교적 진입장벽도 높지 않고 미래 전망도 아주 밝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싶다, 환경, 산림, 치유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매우 유리한 자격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에너지관리기사입니다. 최근 공공기관, 민간기업 모두 에너지관리 의무화의 흐름 속에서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어요. 필기 합격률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법적 책임을 지는 포지션이라는 점에서 입사 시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거고요. 업무와 직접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단순히 자격만 가진 것이 아니라 실무와 바로 연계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전기기사예요. 전기 자격증 하나만 있으면 굶어 죽지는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취업처가 다양하고 수요가 꾸준한 분야입니다. 전력공사, 원력, 수력, 원자력 시설, 아파트, 병원, 호텔 등 대형 시설에서도 모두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마찬가지로 필기 합격률이 조금 낮은 편이라 도전적인 측면이 있지만 그만큼 취득했을 때 얻는 혜택도 굉장히 큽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도 시설 관리 등으로 연장 가능한 커리어 경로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처럼 취업난이 심화되는 시대는 단순히 좋은 학벌이나 높은 스펙만으로는 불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자격증을 준비하겠다, 이러한 명확한 행동이 있다면 그 자체가 차별화된 준비가 됩니다. 오늘 소개드린 4가지 자격증, 소방설비기사, 산림기사, 에너지관리기사, 전기기사, 이 자격증들은 모두 취업 현실과 연계되어 있는 선택지예요. 이미 학벌이 정해졌어도 전공이 달라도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나에게 맞는 자격증을 탐색하고 준비해서 미래를 설계해 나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또 취업과 관련해서 많은 정보들 올라올 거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두잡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